어떻게든 뚫고 가야 되는데.
뚫어 넣지 그랬어. 아, 그거 어떻게 가?
이게 고라니가 다니는 길이야.
여기?
봐봐. 길이 이렇게 만들어졌잖아.
아, 응.
고라니 길이야.
아, 여긴 너무 얇은데?
와, 여긴 개 쫄리는데?
어?
와, 여기 안 되겠는데?
안 되겠다. 빠지기 딱 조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가라앉네.
여긴 안 된다. 자기야, 큰일 났어.
빨리 해.
눈구름이 몰려오고 있어.
빨리 해.
저 봐, 저 눈구름.
어. 아, 빠르게 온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도 족대, 아, 족대질, 어, 얼음치기 하러 왔습니다. <laughs> 지금 다른 포인트를 여러 군데 들렸다 왔는데 다른 포인트는 아직 안 얼었어요. 근데 여기는 연천에서 가장 빨리 어는 곳입니다. 연천에서 뿐만 아니고 전국에서 가장 빨리 어는 계곡일 거예요. 여기는 계곡이고 메기 대물들이 많이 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메기를 잡아볼 겁니다. 가시죠.
오!
깨질 것 같지?
어.
내가 아까 올라갔다 왔어.
아, 나 여기, 나 제일 싫어, 여기가.
<laughs> 일단 얕은 곳부터, 여기가 수심이 사 미터가 넘거든요. 얕은 곳부터 한번 천천히 한번 가면서 뒤져볼게요. 여기 요런 풀숲에 메기 같은 게 많아. 발을 좀 멀리 디뎌야 된다.
아, 다리가 짧아서 멀리 가네.
<laughs> 그냥 내려도 당신 안 깨져, 가벼워서. 한 발 멀찍이 이렇게 해봐. 그렇지, 이렇게 내려오면 돼. 당신은 금도 안 가, 가벼워서. 깃털처럼 가벼운 여잔데. 여기는 녹지도 않아요. 한 번 얼면은 끝이거든요. 근데 오늘 눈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재빨리 해야 돼요. 지금 눈구름이 벌써 왔어.
음.
요런데 풀 속에 보면은 메기들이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데 잘 보고 가야 돼요. 오, 붕어 커. 어디 갔어? 와, 엄청 빠르네 붕어. 있다 있다 있다. 야, 씨.
물고기 안 보이는데?
어? 어? 여기는 고기가 숨을 데가 많아서 그런가? 잠수하면은 뭐 메기라든가 많이 보이는데 꼭 이렇게 얼음치기로는 별 재미를 못 본 포인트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온 건데, 음, 역시나 어.
오, 오, 엄청 깊어.
깊이 좀 보여드려. 여기 제일 깊은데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아, 너무 깊어. 오, 엄청 깊어, 엄청 깊어.
일로 와봐. 깊이 좀 보여드려.
보여? 어씨.
엄청 깊어.
<laughs> 보통은 애들이 깊은 데 몰려 있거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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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
여기 있다. 저거 큰 거.
어, 뭐야, 뭐야?
뭐, 지, 있지?
어, 어. 어디서 멈출까, 얘가. 근데 누치는 잡기 힘들어요, 사실. 얘네는 멈추, 누치야, 누치. 누치는 잡기 힘들거든. 그래서 따라가 보면은 언젠가 멈추지 않을까? 얘를 따라가 보자. 친구 있는 대로 안내해라. 얘도 다시 간다. 둘이 만났다. 아이씨, 뭘 쫓아가야 돼. 어차피 누치를 못 잡으니까 얘 따, 따라가자.
응.
어디 갔지 근데? 야, 두 마리. 야, 저 더 크다, 더 크다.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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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쫓아가, 저거.
쫓아가라고?
어, 빨리. 두 마리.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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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머리 박을 때까지, 가만히 앉아있을 때까지 또 계속 따라가, 따라가면 됩니다. 얘는 잉어들은 잡기가 쉬워요. 아, 힘들어. 거기서, 그렇지. 거기 딱 앉아. 그렇지. 섰어! 섰어! 빨리 와!
아우.
뭐야! 채지 엄마 왜 저기 있어? 자기야, 뛰어! 지금 뛰고 있는 거야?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깨놓게. 어, 여기도 잉어가 있네. 여기서 잉어 잡아본 적이 없거든요. 오늘 또 올해는 또 운수 대통이 달려나 이거. 어? 없어졌어!
아.
아, 이거 봐줬어야 되는데.
어, 엄청 깊어. 여기는 떼채도 안 다겠다. 하도 깊어서.
그러니까 팔까지 담그고 뭐 잠수해야지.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있다. 누치다, 누치다. 야, 오늘 누치 한번 잡아보자. 그래. 원래 쟤네 대가리 잘 안 박는데 딱 박고 있네.
크도 안 보여.
<laughs> 그렇게 보이니? 보일 거야, 여러분들은. 잡아, 잡아서 보여드리면 되지 뭐.
어딨지? 있어, 물고기?
안 되나? 뭐 있다니까. 어이, 사람 말을 못 믿어.
응?
야, 깊이가 간당간당하네. 야, 잠깐만. 여기 너무 깊어가지고 잘 봐봐, 보일걸? 잡는다.
응.
아유, 낙서 낙서. 저기 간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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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따라.
어딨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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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누치. 어, 뭐야, 누치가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어. 누치 떼다. 누치가 밤에는 막 우리 족대지 할 때는 잡기 쉽잖아. 근데 얼음치기로는 진짜 잡기 힘들더라고. 안 멈추니까. 아, 저 누치네. 누치가 엄청 크네. 아, 뭐야, 계속 나가 고기가. 우리 대물 잉어만 한 마리 딱 찾아봅시다. 딴 거 필요 없어요.
여기 이 풀 속에 되, 되게 많은데
붕어!
움직여.
붕어 여기도 많아.
어, 다 붕어인가 봐.
어, 자기야! 피브이씨!
들 수 있어?
요령껏 들어야죠.
한쪽 저거 망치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살짝 들고. 안 들리지? 아이씨. 어, 안 나왔지?
응. 네, 진흙입니다.
어!
뭐야? 꺽지야?
꺽지 잡혔잖아.
어.
어, 잠깐만. 깨끗이 씻겨줄게. 야, 피브이씨 파이프에 꺽지 들어있었어요.
귀한 놈이건.
오늘 첫 물고기. <laughs> 자, 아주 이쁜 꺽지죠? 자, 꺽지는 잘 살아라.
응.
가버려. 메기가 들어있어야지. <laughs> 네가 왜 들어있냐?
<laughs>
붕어는 오늘 안 잡을게요. 지금 시간이 촉박합니다. 눈 오기, 눈 오기 지금 일보 직전이라서. 글로 간다. 뭐야? 메기다, 메기다, 메기다!
진짜?
메기, 메기, 메기. 메기 크다. 크다, 크다.
움직여, 메기가?
메기는, 어, 움직여, 움직여. 어디 갔어? 있다, 있다, 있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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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커, 커. 자, 오늘 목표 어종 메기가 나왔어요. 잘 따라가야 돼. 가다가 어디 박혀서, 여기 있다. 여기, 여기. 그지?
안 보여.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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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놓치면 안 돼. 오늘 얘를 잡아야 영상이 완, 완성되는 거야. 크지? 메기는 그래도 비교적 잡기 쉬워요. 어디 깊숙이 안 박히면은 잡기는 쉬운데 금방 지치고, 얘가 지구력이 없어. 음, 평소에 마라톤을 했어야지. 들어갔다. 박혔다. 박혔는데, 아씨, 이거 완전
난이도가 높아?
어 장난 아닌데?
내가 할까?
<laughs> 아니, 완전 박혀버렸어. 풀숲에. 이거 완전
난이도가 높아?
어 장난 아닌데?
내가 할까?
<laughs> 아니, 완전 박혀버렸어.
<laughs>
풀숲에. 야, 이 새끼 안 나오네.
못 잡는 걸로.
아씨. 아, 이런. 포기, 포기. 어디 갔지? 얘 누치인가? 누치 아닌 것 같, 잉어 같은데? 아유, 씨. 싹 돌아가자, 씨. 야, 깊어서 이제 보이지도 않는다. 그렇지, 얕은 데로 올라와.
어두워져서.
얕은 데로 몰자. 깨놓은 데로 가. 저 구석으로. 야, 씨. 잘 봐. 움직이나? 들어갔니? 들어갔니?
어, 들어왔다.
들어갔어?
와. 나 물고기 어디 있는지 몰랐는데. 어?
우와, 크다. 자, 아, 야, 힘들게 잡았다, 지금.
아, 진짜.
지금 둘이서 지금 계속 돌아다녔어요.
누치도 아니었네. 어, 누치도 아니었어.
와, 크죠? 자, 오늘도 소원 비십시오, 여러분. 자, 잉어를 이렇게 지치게 만들어서 잡는 겁니다.
아,
너무 크죠?
응. 약속대로 살려줘야지.
어, 가라. 너 안 잡아먹는다 그랬지? 자, 다이빙 오늘은. 후!
야, 힘들게 잡았다, 힘들게 잡았어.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아, 메기가 아깝네.
응. 그거 잡았으면 컸을 텐데.
오랜만에 메기. 그러니까 당신도 메기 아쉽지?
응. 잡았으면 딱 좋았는데.
저런데
그냥 그 잡았을 때 그 <laughs> 놔주더라도.
<laughs> 저런데 푹, 푹 바뀌면은 제일 좋은 방법은 잠수해서 손으로 더듬어서.
응.
우와, 야, 더 커.
왜?
어떻게 잉어가 더 커.
뭐가? 나 메기 잡을 거야.
엄청 커, 엄청 커, 진짜 커.
어딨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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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크다니까.
아? 아이,
이게 당신 지금
짧으네.
당신 자, 다리보다 짧을까? 아,
무같이 생겼다, 무.
어제 영상에 나온 그거보다 더 큰 것 같아. 저 빵이 미쳤어, 빵이. 얘는 금방 지쳐, 지칠 것 같아. 잡을 수 있어.
당신도 안 지치네. 응?
나는 마라톤 했으니까 안 지치지. 어디 갔어?
대단하다.
안 보여, 안 보여. 아, 있다.
계속 따라다니네.
너는 내 손을 벗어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얼른 한번 물 밖으로 나왔다 들어가. 내가 너 잡아먹은 게 아니잖아. 어? 잠깐 나한테 즐거움을 주고 다시 물로 들어가란 말이야.
포기해, 누치야, 누치.
누치 아니야, 잉어야. 안 될 것 같은데? 아씨, 아, 뜰채 이슈로 일단 못 잡았고 한 번 더 있을 것 같아. 풀.
진짜 힘든가 보다.
진짜 완전 지쳤어 얘. 머리가 안 보여요. 감으로 잡는 수밖에 없지 뭐. 어디로 갔어? 안 보여 머리가. 어, 있다 있다. 들어갔니? 안 들어갔다.
오!
들어왔어?
어!
안 들어갔는데?
안 들어갔나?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뜰채가 꼬였어.
헐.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이거 그 자리에 있는데? 머리가 안 보여.
흑타무.
아씨, 안 보여. 그 큰 놈이 어디로 사라져? 말도 안 돼. 이건 전적으로 내 탓이야.
응.
당신 탓 안 할게.
그건 맞, 맞아. 왜?
야, 그거 한 마리 더 잡고 가려고 그랬더만.
엄마 배고파. 얼음치기를 너무 열심히 하고 와서 배고파요.
벌써 그렇게 얼어서 얼음치기 할 때가 됐어?
어. 그 엄청 큰 잉어 잡았거든?
응.
소원 빌어야 돼, 엄마.
뭐 밀어야 돼?
소원.
소원?
소원 비세요.
<laughs>
어?
오늘 엄청 추웠어요.
진짜 큰 거 잡았어. 뭘 다 해.
우석이 먹을래나 안 먹는다 그랬는데 쟤?
이건 뭐야, 근데? 채니아빠몰에 파는 일 등급 오리로, 오리로스?
응. 오리로스 두 개만 해보자. 남, 남으면 그렇잖아.
그래, 그래. 어, 조금만 해.
응.
응. 어, 여러분, 얼음치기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와, 너무 재밌게 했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laughs> 피곤하지? 얼굴이 그 촌병 걸린 것처럼 벌게가지고
어. 야, 근데 눈이 와서 이제 얼음치기 끝났네?
어, 끝났어요.
참나.
그래도 오늘 실컷 즐겼어요. 너무 재밌게 했고, 아, 더 하고 싶은데 눈이 많이 왔어요. 지금 한 이 정도 쌓였어요. 어.
또 쳤어?
아니, 계속 오고 있어, 조금씩.
계속 와요. 많이 와.
팔 센티미터 온다 그랬대.
팔 센티미터?
응.
어머, 미쳤어.
어머.
어머. 엄마 먹방.
먹어봐, 빨리, 우석이.
가격이 얼마야?
참, 참기름 찍어 먹어봐야지.
가격은 저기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 <laughs> 음, 그 오리고기야.
음, 부드러워.
오리고기는 뭐 다 아는 맛이니까.
음, 부드러워, 부드러워.
음, 뭐 이건 너무 말할 필요 없지. 양이 적고, 아, 양이 많고 가격이 싸면 그게 왔다요.
음,
나 진짜 맥주 먹으면 안 돼, 오늘? 진짜 맥주 주세요. 오늘 취할 거야.
진짜 맥주는 뭐가 가격이
음, 음. 오늘 <laughs> 아빠 취할 거야, 오늘. 음, 음. 진짜 맥주 먹을 거야.
이게 와!
응? 엄마 한 잔?
음, 음,
무알콜.
와 이러면 오바고
음, 음,
어, 그냥 뭐, 어, 오리고기만.
아는 오리 맛이에요.
음.
<laughs>
그냥 오리 맛.
음.
양념을 하면 괜찮겠어.
아,
그지?
어, 양념해서.
생오리 사기가 힘들잖아. 다 훈제오리지.
그치. 박우석이도 과메기를 먹어봐야지 이제. 맨날 시켜달라
음, 지금
아, 과메기 안 왔나?
그러던데.
안 왔어?
내일 와.
안 왔죠, 내일 오지. 또 시켜서 오늘 또 시켜 먹어. 응, 지금 우석이 먹고 싶어가지고.
그럼 짠. 오늘 아빠 얼음치기에서 얼마나 잉어 잡았는지 알아?
얼마인 거?
이만한 잉어.
일 미터 넘어?
조금 줄여.
진짜 일 미터는 안 되지.
자기가 조금 줄여.
아, 이 정도는 돼, 진짜로.
아, 그 정도 될 거다. 지금 조금
음,
이 정도 돼.
진짜로?
줄였어, 그러니까. 어.
응, 이 정도 돼.
진짜 그만해.
일곱 자, 여섯 자, 일곱 자 돼?
어, 자, 자라고 하면 안 돼. 자라고 하면 또 욕 먹어요.
아, 그러면?
자는 삼십 센티미터, 일곱 자면 몇 센티미터야?
응, 응.
이 미터 십 센티미터짜리.
두 자.
<laughs> 응. 한 칠, 팔십 센티미터까지 돼, 칠십? 칠십은 될 것 같은데 적어도. 뭐라 그런 건 안 재보고 잉어는 빵이 두꺼워요.
아,
망이 뭐?
와, 어마어마해.
와.
채니 엄마도 잡았어.
나?
어, 채시카도, 어, 채시카, 채시카가 잡았어.
망이 어머니 내 허벅지보다 굵어요. 진짜.
채시카.
어.
<laughs> 제시카. <clears throat> 제시카.
웃으면서 저렇게 부르는 거는 놀리는 거죠.
<laughs>
응.
너 맛 어때?
음, 음.
고기 맛이야.
약간 살 안 찔 것 같아.
<laughs> 오리고기집에서 먹은 거랑 똑같지?
음, 음.
아, 맥주 하나 추가요. 주모. 아,
갖다 주세요.
<laughs>
주모! 맥주 하나 추가요.
어, 그 코를 확 때리고 싶지 왜? <laughs> 어?
여기, 어, 떨어져. 여기 오리, 오리로스 이 인분 추가요.
다 고생이지. 눈 오는
다음에 양념을 해서 먹어봐야 되겠다. 그지?
음.
아,
매콤한 거 약간.
응.
음, 아, 몰라. 자, 여러분, 이제 얼음치기는 올해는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오늘 하루 동안 너무 즐겁겠어, 그지?
자꾸 끝났다고 하지 말라 했지.
아, 어, 끝났다 이거 진짜.
족대질도 끝났다 그러고 맨날 가고. <laughs> 옥산보 끝났다 그러고 또 가고.
끝났어요, 그냥 끝났어요.
나 새우 잡고 싶은데.
다음에는 엄마나, 어, 너도 가, 얼음치기 가볼래?
나 새우 잡고 싶어, 새우.
새우? 민물새우?
어.
아, 그 민물새우 아빠도 잡기 힘들어 그거.
겨울에
요즘에
찾아야 돼. 그런데 딱 모여 있어.
음, 너무 힘들어.
고왜 없어?
그거 야, 요만한 거 족대질 한 번 해봐. 요만한 거 한 열 마리도 안 잡혀. <laughs> 먹을 만큼 잡으려면은 어, 하루 종일 해야 돼.
응.
모여 있는 데를 찾아야 돼.
미니 미니족도 있으면 잘 잡는데.
맞아, 맞아, 맞아. 미니 족대로 이렇게 쓱쓱 훑으면
어. <laughs>
우리 있잖아, 미니족대.
잡히니까. 어, <clears throat> 몰라?
없어요.
찾아봐야지.
쬐끄만 거.
어. 어. 자, 여러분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채니아빠몰 그, 어, 앱이 지금 오픈을 했거든요. 어, 그 안드로이드 폰하고 아이폰 둘 다 되니까, 예, 앱스토어 가셔서 앱스토어, 플레이스토어 둘 다 가셔가지고 다운받으셔서, 어, 설치하시면은, 예, 각종 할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꼭 설치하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laughs>
안녕.